자, 이 제품은 카요 어, 이백 씨씨, 예, 에이유 이백입니다. 에이유 이백인데 여기 지금 기본 이제 바이크를 구매하시게 되면은 요 그대로 딱 이 모습, 현재 모습대로 출고가 됩니다. 근데 여기에서 필요한 이제 옵션을 조금 장착을 하실 수가 있는데, 일단 제일 먼저 많이 쓰시는 게 제가 봤을 때는 리어 백인 것 같습니다. 리어 백이 그 ATV rear bag이 테사렉에 들어와서 제가 한번 입고되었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리려고, 첫 번째로 하나 가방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한번 첫 번째 걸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이제 뒷 가방, 그 다음에 어, 앞쪽에 보시면은 네, 등받이가 있죠. 등받이도 이렇게 되어서 여기 앉아서 등받이를 고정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고요. 한번 열어볼까요? 박스를. 박스를 열면 엄청난 큰 수납 공간이 나오네요. 일단 깊어요. 일단은 기본적으로 깊게 세팅이 되어 있고 좌우가 다 깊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. 엄청난 양이 들어갈 것 같네요, 여기는. 네. 그러니까 리어 백을 어떤 거 할까 고민을 많이 하실 것 같은데, 어, 어떻게 보면 약간 언밸런스한 그런 제품들도 올라갈 때가 있더라고요. 근데 요렇게 좀 깔맞춤한 느낌처럼 전용처럼 보일 수 있을 정도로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테사렉 제품이고요. 어, 궁금하시면은, 어, 탑코리아레저팩토리로 문의 주십시오. 두 번째 백 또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. 짜잔. 자, 아까보다는 조금 낮은 포지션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아까는 약간 위쪽으로 더 올라가고 했는 모습으로 보였지만은 지금은 약간 낮게 됐고, 그 다음에 뒤에 수납은 아무래도 먼저 찍었던 그 제품이 수납은 더 잘 돼 있을 거라고 보이네요. 이게 공간이, 아, 네. 여기 공간에 대해서 확실히 조금 더 크게 보이고요. 이것도 나쁘진 않습니다. 이것도 엄청 깊어요. 자리가 이만큼 들어갈 정도니까. 네. 그다음 전체적인 모습.
네. 보통 다 아신다고 생각하시지만 또 모르시는 분 계셔서 여기에 그 열쇠 장치 키 꼽을 수 있는 잠금, 잠금 장치를 할 수 있는 열쇠가 있습니다. 그걸 잠그게 되면은 이 열리는 부분이 잠겨버려서 열 수가 없어요. 예. 그래서 도난 방지할 때 뭐 중요한 물건을 잠깐이라도 보관하실 때는 유용하게 쓰실 것 같고요. 여기는 자, 볼까요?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인승의 시트에 등, 등받이가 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이 있는 것 같아요. 이게 조금 더 맞는 것 같아요. 포인트는 이 느낌이 밑에 rack이랑 전체적으로 떨어지는 부분이 조금 더 안정적이게 보이고, 뭐 두 가지 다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. 예. 좋은 것만 소개해 드려야죠, 저희가.
이거 앞에도 가도 되겠던데.
어디?
세그웨이.
어, 이거?
응.
어, 어, 그럼 한번 가보자. 세그웨이 가보자. 뭐 아무 때나 다 될 것 같은데.
그냥 올리면 다 맞지 뭐.
음. 자, 오, 이것도 프론트 <laughs> 약간 좀 뭐 거의 뭐 승모근이 뭐 발달했는 그런 바이크처럼, 예, 엄청 커 보입니다. 어, 이렇게 해도 나쁘진 않네요. 이렇게 해서 한 번만 열어봐 주세요. 트렁크를. 어떤 느낌인지. 오, 어, 이렇게 해도 똑같네요. 위로 여나 앞으로 여나 어, 방법은 똑같으니까 뭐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냥 하는 김에 이제 또 캔암에도 한번 올려주세요.
네.
<laughs> 예. 자, 이제 캔암에도 한번 올려볼게요. 예, 그냥 재미로 하는 겁니다. 이 올려보고 이쪽에도 올려보고 뭐 다 이 취향이 다 틀리기 때문에 한번 볼게요. 어떠세요?
엠알 같은 느낌인데.
어, 약간 그렇다. 엠알, 엠알. 어, 어, 이것도 괜찮네. 나쁘진 않네, 이거. 아, 이게 근데 이, 이쪽에서 또 한번 봐줘야 돼, 이게, 이게. 어? 이쪽에서도. 어. 아, 이게 그냥, 뭐, 그냥 보면 되지, 이거는. 뭐, 나쁜 건 아니네. 음.
이거 부딪혔을 때 쿠션.
아, 그렇지. 사람, 사람이 날아가서, 아, 의자에서 충돌했을 때 날아가서 여기에, 아, 턱보호대가. <laughs> 아, 이것도, 어, 똑같이 이렇게 열, 열면 되니까, 어. 뭐 꼭, 뭐 앞에 가라, 뒤에만 달아라는 얘기는 뭐 없잖아. 이거 뭐 여기도 달고. 장착은 다 가능합니다. 이게 rack에다가 고정할 수 있는 그게 있기 때문에, 이런 U자, U자가 있기 때문에 어디든 다 장착이 됩니다.
원래는 이거라는 거.
그렇지. 원래는 얘 거. 그렇지. 오, 확실히 딱 이 뭐가 맞네. 지 옷을 입은 것 같아. 확실히. 응. 야, 맞네. 이쁘다. 이상 테사렉 가방 이제 입고돼서 한번 보여드렸습니다. 카요에 장착해도 되고 다른 바이크에도 다 가능하다는 거, 이 점 참고하시고 궁금하신 점 있으면 문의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